네. 네, 오늘 말씀 여호수아 삼 장 십칠 절입니다. 여호수아 삼 장 십칠 절 함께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을 건너갔더라. 아멘. 자, 인사하겠습니다. 샬롬. 네, 샬롬. 예, 주님의 평안을 빕니다. 음, 지금 오월달 이제 어, 십구 일인데 지금 세상이 많이 어지럽습니다. 어, 한국도 많이 힘들고 또 전쟁도 있고 또 많은 사람들이 어, 이 땅을 살아가기가 많이 힘든데 하나님께서 어, 은혜를 주셔서 오월 한 달도 우리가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는 오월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원합니다. 자, 오늘 오월 십구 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제목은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예, 이거 잘못 나왔네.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입니다. 자, 여호수아서는 성경의 다섯 번째, 구약 성경의 다섯 번째 책입니다. 여호수아는 어, 여호와가 구원이시다라는 뜻으로 어, 헬라어로 이제 신약에 넘어오면 여호수아의 이름이 예수로 번역이 됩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애굽 땅에서 사백 년을 어, 노예로 종살이를 하다가 하나님께서 어, 아론 지파의 모세를 세우셔서 이제 애굽에서 탈출을 해서 어, 하나님께서 모세를 팔십 세에 부르시고 또 이집트에서 출, 어, 탈출한 이스라엘 민족은 사십 년 동안이나 광야길에서 이렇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어, 그곳을 향해 가는 광야 생활을 사십 년을 하면서 지내다가 이제 드디어 어, 모압 평지에 도달해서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로 이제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모세는 어, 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백이십 세에 이 모압 땅에서 어, 죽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모압 평지 이 느보산에서 어, 이제 모세는 죽고 모압 평지에서 여호수아가 그 다음 지도자가 되어서 이제 싯딤이라는 곳에서 어, 여리고로 정탐꾼을 가나안 땅으로 요단을 건너 간, 정탐꾼을 두 명 보내죠. 그곳은 가나안 땅의 첫 성지인데 이 여리고성에 라합이라는 요단강을 건너 라합이라는 사람의 땅 집으로 이제 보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정탐꾼이 돌아와서 어, 보고를 합니다. 그 땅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땅이다. 그래서 어, 여호수아가 삼 일 동안, 삼 일 후에 이제 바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고 백성들을 데리고 싯딤에서 떠나게 되고, 어, 그것의 출발점을 레위인 제사장들이 어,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출발하게 하고 그 뒤를 백성들이 따라가게 하는 것을 명령한 것을 우리가 지난주까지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나, 가나안 땅을 들어갈 때 제일 앞장서서 갔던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이제 진행하라고 이제 여호수아가 명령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언약궤가 떠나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뒤를 따라서 이제 가게 되는 그런 어, 명령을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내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드디어 이제 요단강을, 요단을 건너게 되는데, 어, 요단을 건너면서 어, 여호수아가 모세를 이어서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세운 것을 모든 백성이 알도록 그렇게 어, 보여주시는 그런 어, 일들이 진행이 됩니다. 오늘 이제 삼 장 마지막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수아 삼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리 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고 또 말하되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신 줄을 이것으로서 너희가 알리라. 보라, 온 땅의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나니 이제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열두 명을 택하라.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자, 여호수아가 백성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출발 직전에 아, 불러서 이야기를 합니다. 들어라. 와서 너희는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떠나는 것은 단순히 지도자로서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세우시고 여호수아를 세워서 여호수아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라고 명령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하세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그 이방의 모든 죽은 자, 죽은 하나, 죽은 신이 아닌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셔서, 너희 가운데 계셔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는 거다라는 거를 잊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미 가나안에서 살고 있는 일곱 족속이 있어요. 가나안 족속, 헷, 브리스, 여부스, 기르가스, 아모리, 여라는 이런 어, 일곱 족속이 있는데 이 족속들을 어떻게 해요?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것을 너희가 알게 될 거다. 그러니까 이제 요단을 건너가면 이미 정탐꾼이 여리고에 갔다 왔잖아요. 여리고는 이미 하나님이 어, 이 땅을 이스라엘에게 준 것을 알고 간담이 녹는 그런 상태인데 요단을 건너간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제 약속하신 그 땅을 주기로 약속하신 것이다. 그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고 너희 가운데 계시는 분이다라는 거를 어, 여호수아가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어, 백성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지파 열두 지파가 있는데 그 열두 지파에서 한 사람씩 해서 열두 명을 뽑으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호수아가 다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온 땅의 주님이신데 이 온 땅의 주님이 세우신 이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그 제사장들이 언약궤가 지나간 언약궤를 메고 앞장서서 이제 요단으로 들어서는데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이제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제사장이 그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요단강 물에 닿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게 될 것이다. 이런 어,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 당시에 어, 요, 요단강은 이제 굉장히 범람하던 그런 때였는데 여호수아가 이렇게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하면서 언약궤를 따라 떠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십사 절, 십칠 절입니다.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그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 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짐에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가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아멘. 자, 이 요단강은, 요단강은 지금도 어, 어, 흐르고 있는 그 요단강은 어, 곡식을 거두는 시기, 이게 이제 지금 어, 달력으로 치면 삼, 사월 정도 되는데 곡식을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물이 넘치는 그런 때였습니다. 그래서 보통 때는 이렇게 비가 오지 않은 때는 깊이도 깊지 않고 그 강폭도 한 삼십 미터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우기 삼, 사월 이제 곡식 거두는 때가 되면 길이도 일 점 육 킬로미터나 되고 물이 많이 차서 깊이도 삼, 사 미터나 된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것을 그냥 걸어서 건너갈 수는 없잖아요. 자, 그래서 이런 어, 우기에 속한 이 요단을 이제 제사장들이 어떻게 해요? 제사장들의 발이 그 물가에 닿자 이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죠. 지금 우리가 시딤에서 출발해서 이제 여리고로 이 요단강을 건너가는데 그 성경에 나오는 이 사르단 근처에 있는 아담 쪽에서 이 요단강이 물이 끊어지고 그 물벽이 세워졌다고 기록되어져 있는데 이 길이가 삼십오 킬로미터나 되는 먼 거리에 있는 거리인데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요단강을 건너려고 서고 제사장들이 요단에 발을 대자 이제 물이 끊어지고 서는 일이 있었다.
자, 그게 어디에 섰어요? 사르단 가까운 아주 멀리 있는 아담성의 변두리에 이제 서게 됐죠. 그리고 이제 그 물은 원래 흘러서 어디로 가야 되냐면 염해로 가야 되는데 염해로 들어가는 물이 끊겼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서 이제 서게 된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이 이제 그 땅을 건너가는데 어, 돌아가지 않고 여리고, 예전에 정탐꾼을 보냈던 여리고 땅으로 바로 건너갔다. 이렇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 제일 먼저 만나게 되는 성이 바로 여리고 성인 거죠. 그래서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그 땅을 건너가고 건너가는과 동시에 어, 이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에 마른 땅에 서 있었어요. 그 요단 강 가운데에 제사장과 언약궤가 서 있고 모든 백성들이 이제 요단을 다 건너가기를 마칠 때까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른 땅으로 건너갔다. 마른 땅 아시죠? 물이 없는, 우리가 보통 걸어 다니는 그런 땅으로 건너갔다는 것입니다. 자, 이 길이는 엄청 아까 나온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의 그 길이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그곳으로 보낼 때 어, 본인들의 뭐 수영해서 간 것도 아니고 노력으로 해서 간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에 순종해서 제사장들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사십 년 동안의 광야 생활을 끝내고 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이 요단을 건너는 어, 일이 어, 있었다. 고 이제 오늘 여호수아 삼 장 십칠 절의 말씀에 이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어, 약속하시고 말씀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다시 깨닫고, 우리가 걸어가는 길이 아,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노력과 나의 지혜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 약속하신 그 약속을 붙잡고 어, 인도하심을 받아서 가는 길이야말로 아, 그 이전에는 강이 흐르던 그 젖은 땅이었는데 마른 땅을 건너간 역사가 있다는 것을 아, 우리 삶 가운데서도 기억하고 또 그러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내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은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자, 이거는 하나님의 능력이 없이는 불가능한, 이루어지지 않는 어, 일인 거죠. 우리가 하고자 하는, 또 우리가 이 땅에서 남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고 또 믿고 의지하고 그렇게 아, 우리의 삶을 가나안 땅을 향해서 이제 자- 먼 시간으로 보면 어, 뭐 그렇게 길지 않지만 먼 시간으로 보면 결국 우리의 삶이 이 땅에서 마지막을 어, 다하기까지 그 이후의 삶까지도 하나님께서 아, 그렇게 인도하실 줄 믿고 그렇게 오늘 여호수아의 말씀처럼 우리가 마른 땅을 어, 건너가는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어, 지도자로 세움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명령을 하고 어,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신 하나님이 어, 너희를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실 때에 그 가나안 땅에 건너는 것을 통해 어, 가나안 족속들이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인 것을 알게 하겠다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것을 오늘 우리가 들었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도 아, 우리 앞에 있는 어, 요단처럼 넓고 깊은 그 땅을, 그 강을 지날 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고 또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어, 언약궤를 앞세우고 마른 땅을 건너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자, 나를 드립니다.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 나를 드립니다. 나의 것이 아닌 오직 나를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오니 나를 받아 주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귀한 생명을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눈과 우리의 귀를 열어 주셔서 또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어 주셔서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 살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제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또 여호와 이레 예비하신 복된 삶 살아갈 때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부르신 그 뜻을 쫓아 살아가는 어, 귀한 삶 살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이주민 교회를 주님이 기억하여 주시고 언어가 다르고 문화가 다르고 자라나온 환경이 다를지라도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창조물로 하나님 우리를 만드시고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 그렇게 귀한 공동체로 하나님 불러주신 거 감사합니다. 하나님 충주에 있는 우리 외과 싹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돈을 벌러 나갔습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고 하나님 무엇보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기뻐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는 복된 믿음의 자녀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그 가정을 주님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태국과 베트남에 있는 귀한 자녀들과 부모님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이 물질로 공개하는 뿐만 아니라 하나님 믿음의 귀한 유산을 물려주는 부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캄보디아에 있는 우리 나라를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귀한 사명으로 살고자 주님 앞에 늘 힘쓰고 애쓰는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 믿음을 주시고 성령의 능력을 덧입혀 주셔서 하나님 하고자 하는 모든 일마다 지혜와 명철을 더하시고 주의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운 드림 한국어 학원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모든 진행하는 일들 가운데 그리스도의 향기와 또 그리스도의 구원을 하나님 나타내며 참으로 죽은 영혼들을 살리는 복된 귀한 사역 잘 감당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가정과 두 자녀 위에도 함께하시고 누나와 동생과 형님 가정 위에도 함께하여 주시고 어머니 위에도 함께하여 주셔서 아름다운 구원의 가정 이루도록 하나님께서 그 가정 위에 구원의 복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어, 캄보디아에 있는 형제 자매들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여 주시고 믿음의 공동체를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능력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본늑과 이영희 자매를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믿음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스리랑카 장카와 하나님 중국의 위인과 하나님 태국에 있는 쪼와 지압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영광을 받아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김진옥, 사랑하는 하나님 감독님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힘쓰고 애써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고자 기도하고 있사오니 하나님 합력하여 하나님의 선하심을 이루시고 하나님 이제 남은 생애가 하나님 이제까지 살아왔던 모든 생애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안에서 참 평강의 삶 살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만나는 사람과 또 해나가는 모든 일들 가운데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가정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초아와 진영이와 나우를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사랑하는 찬양이와 하나님 또 우리 하윤이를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수아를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섬기는 아름다운 복된 믿음의 자녀들 하나님께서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섬기는 교회 위에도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또 서정대학교와 하나님 함께하는 모든 하나님 관계하는 모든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여 주셔서 합력하여 하나님의 선하심을 이루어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세이하도 이제 유학 나오는데 하나님 그 모든 어, 절차마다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어, 이곳에 보내시는 뜻을 잘 이루어 드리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잘 유학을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 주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한 날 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송을 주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또 우리의 재능과 우리의 시간들을 주님이 받으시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물질을 통해서 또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드림이 되도록 하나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사랑의 나눔 함께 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 성령의 감동 감화하시는 역사가 요단을 세우시고 마른 땅을 걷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일평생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성도 한 분 한 분 위에와 그 가정과 일터 위에, 사랑하는 조국 대한민국 위에, 이 땅에 와 있는 모든 이주민들과 그들의 나라와 그들의 삶 위에, 하나님이 만드신 온 세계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수아가 들어오셨어요.
네. 따라,
네.
제가 월요일 날 그 처장님 만나고 그 화요일 날 유학원 그분들 만날 거거든요. 어, 만나고 어, 하고 그다음에 그 홍보를 다음 주에 서영이랑 학교 가기로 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그 누구지? 저기 사라피지 씨, 그 저기 그 어, 인터뷰도 좀 따고 이렇게 해서 진행해서 어, 홍보물 계속 계속 좀 올려주시고요. 제가 저번에 보낸 거 아시죠? 그거 그 케이아이피 그거 하는 거 내가 보냈잖아요.
음, 음,
그것도 홍보 좀 올려주세요.
네.
잘 될 거니까 하여튼 일단 그렇게 하고 나중에 월요일 날, 아, 내일, 아, 네.
네.
내일 저녁에 같이 또 줌으로 다시 좀 만나서 이야기 좀 합시다.
네. 네.
네, 그 홍보 좀 잘 준비하세요. 아셨죠?
엄마는
아니야, 아우야,
네.
예배 시간에 빨리 들어와야지. 몇 시에 일어났어?
어떡해.
어?
나우는 빨리 일어났는데 이모가 잠들었어요.
어, 뭐 거기다 입춘대길은 저거 누가 쓴 거야?
저건 언니가 썼는데 나우가 쓴 건 없네.
어,
떼쓴 거 밖에 다 붙였는데 뗐,
맞아, 밖에.
나우야, 나우야, 열 안 나?
네.
아, 이따가 하윤이 올 건데. 하윤이 오면 할머니가 영상통화 할게요. 아셨죠?
네.
그래. 자, 오늘 저기 잘 지내고.